안녕하세요. S nine academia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좀, 음, 대중적인 고장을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그게 뭐냐면, 음, 제가 비엠더블유를 참 좋아합니다. 참고로. 아, 이게 아니죠. 비엠더블유를 참 좋아하는데, 어, 최근 리, 최근이 아니죠. 결함이 좀 치명적인 결함이 하나가 있어요. 시동 불량, 시동 꺼짐. 시동 꺼지는 결함이 있죠. <laughs> 그게 뭐 때문에 꺼지냐면, 음, 네, 타이밍 체인이 잘 끊어지는 좀 결함이 있습니다. 리콜로 유명하죠. 자, 근데 또 재밌는 증상으로 왔습니다. 이게 뭔 증상이 있냐면, 어, 장마철에 물웅덩이가 좀 컸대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면은 이제 가끔 이제 배수가 안 되는 도로에 보면 물이 좀 차잖아요. 그래서 바퀴가 이만큼 있으면 요 정도 선에 지나가는 이제 물을 갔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저도 그 조금은 물웅덩이 지나가는데 차가 으! 네, 시동 꺼진다는 거죠. 그래서 시동을 다시 걸려고 했는데 안 걸려서 이제 그래도 차주님께서 대처를 다 하신 게, 아, 이거 만약에 혹시라도 엔진이 물이 흡입을 했다고 치면 지속적인 그리고 자주적인 크랑킹을 계속 진행할 경우에는 엔진이 더 망가진다. 그렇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라는 딱 그런 기본적인 상식을 알고 계셔서 멈췄대요. 그래서 저도 아, 이게 물 들어간 엔진이면은 이게 아, 엔진을 다 분해해야 되고 일이 크겠다, 큰일 났네, 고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일단 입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에어클리너를 딱 뒤집어 확인을 다 먼저 가장 먼저 해보니까 깨끗한 거예요. 어? 고객님, 이거 일단 에어클리너가 이제 젖, 젖어 있지 않아요. 물을 뭐 흡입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시작이 된 겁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자, 시동이 안 걸린다 라고 하면은 그 전에 이제 먼저 우리가 정비사로서 알 수 있는 건 이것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리, 걸리는 거랑 연관 없어요. 얘는 그럴 수도 있고 좀 희박하고, 얘도 좀 희박해요. 네. 얘가 시동하고 연관이 있는 고장 코드예요. 얘는 캠축 신호가 문제가 있다. 캠축 신호가 안 나오면 시동하고 연관이 가장 커요. 자, 그럼 캠축 신호가 뭐냐? 이런 질문을 이제 하게 될 경우가 있는데, 어, 우선적으로 이제 우리가, 음, 이거를, 이 그림을 이해하고 가셔야 돼요.
타이밍 체인이라고 하면 총 세 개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 상부 하나, 그 다음에 하부 둘, 그 다음에 오일 펌프 셋. 체인이 총 세 개가 들어가요. 세 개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이제 고압 펌프가 들어가요. 고압 펌프. 그 다음에 여기는 엔진 위에 헤드 캠, 그 다음에 여긴 크랭크. 그래서 보통은 어, 정비사들 입장에서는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크랭크가 두 바퀴를 돌 때 캠은 한 바퀴를 돈다. 그렇게 해서 기본적인 상식인데, 우리가 체인이 끊어진다 치면 보통 여기서 여기가 끊어지는 거예요. 일 번이. 여기가 이렇게. 이 리벳박은 이 구, 여기가 빡 빠지고 그냥 이렇게 끊어지는 거예요. 팍. 네. 그러니까 타이밍 체인이 끊었다 그러면 여기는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만 끊어지고 아래만, 만약에 우리가 스타팅 시도를 하게 될 경우에는 스타팅 신호는 보통은 이 크랭크를 돌리거든요. 크랭크를 돌리는데 여기만 돌아가고 위에가 안 들어가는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동을 걸려고 막 했을 때는 아래만 열심히 돌아가고 위에가 돌아가지가 않으니 시동이 걸리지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캠 신호, 크랑크 신호라는 건 뭐냐? 지금 도면을 하나 갖고 왔는데 이렇게 여기에 센서가 하나가 들어가요. 이렇게 생긴 건데 엔진이 크랑크가 돌아가면은 여기 센서가 있어서 돌아가는 신호를 인식을 합니다. 이게 계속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이런 신호가 나와요. 반복적인 신호가 나오고 그 위에 캠도 반복적인 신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만약에 여기가 일 번이라고 치면 일 번, 일 번의 인젝터 신호라고 치면 일 번이 <clears throat> 인젝터 신호가 한 번 나오고 한 번 다음 나올 때면 엔진 밑에 크랑크 두 바퀴 돌고 캠 한 바퀴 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롱 투스라고 합니다. 롱 투스가 두 번이 나오고 캠은 한 바퀴가 돈다. 그러니까 크랑크 두 바퀴에 캠 한 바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얘가 끊어지니까 이 신호만 나오고 얘는 안 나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타이밍 체인이 끊어졌다 치면 이 고장 코드가 떠요. 어? 캠 신호가 안 나와? 시, cranking이 돼? 아, 그러면은 약간 등골이 쎄해진다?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이제 육안상 확인 사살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고장 코드 봤을 땐 그래요. 자, 그러면 처음에 이제 스코프로 스코, 이제 찍어보는 거긴 한데, 우리가 이 압축 압력을 스코프로 찍어본다는 얘기는 음, 실제 엔진을 손으로 돌려본 사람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아니면 이제 그 우리 예초기 돌릴 때, 아무튼 엔진이란 걸 돌려본 사람은 알 거예요. 어떠냐면 그냥 걔 한없이 무겁기만 한 게 아니라 무거워졌다가 가벼워지고 무거워졌다가 가벼워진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스타트 모터도 이게 무거워졌다가 가벼워지고 무거워졌다가 가벼워지고 무거워졌다가 가벼워집니다. 이 무거워졌다 가벼워졌다 뭐가 무거워졌다 가벼워졌다에 대한 이 기복이 일정하면 일정할수록 엔진이 일정하게 도는 거고요. 얘가 무거워졌다가 어쩔 때 가볍게 돌아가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일정하게 나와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어쩔 때 무겁고 어쩔 때 가볍게 돈다 그러면 엔진의 압축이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시동 걸리는 데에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의 편차는 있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 시동 걸리는 데는 연관은 없다. 자, 그 다음에 희한한 게 있어요. 시동은 안 걸리는데 크랑크 신호는 나와요. 이백육십. 보통 우리가 시시시시시시 스타팅 신호가 정상으로 판단했을 때는 이백오십 알피엠을 기준으로 보거든요. 우리가 시동이 걸리면 보통 이제 칠백 알피엠 이상, 칠백에서 구백 사이 이렇게 보잖아요. 이 스타팅 시동이 안 걸리고 세세세세세세세세세세 소리가 나는 거는 이백오십 알피엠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이백오십 알피엠 나오는 이유는 뭐냐? 아래는 열심히 도니까 위에는 안 돌아도. 그리고 센서가 여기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리는데 알피엠 회전 속도는 나와요. 자, 지금 보면은 어, 크랑크 신호를 찍어보기에는 사실 공간과 시간이 피-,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크랑크 신호를 찍지 못하고 샘플 값만 갖고 왔지만 캠 포지션 센서의 신호를 확인해 봤는데 신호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럼 끊어졌구나. 음. 원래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니까 죽었구나. 어느 정도 압축 압력은 어느 정도 걸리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판매, 판단합니다. 캠 포지션 센서는 여기 위에 여기 걸리거든요.
그래서 타이밍 체인이 끊어지면 점검하는 방법이 물론 다 뜯어서 보는 방법도 있지만 뜯지 않고 스코프로, 그 다음에 스캐너로 이제, 이제 예를 들면은 어, 전제 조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이게 수학 시간에 배웠는데 A, B, C, 그러니까는 A 조건에 부합하고 B 조건에 부합하고 C 조건에 조합하면 얘는 만약에 뭐 현재 상황은 뭐 지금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뜯어서 체인이 이제 달랑달랑한 모습을 보는 것도 일이지만 캠 신호가 안 나오고 압축 압력은 일정하게 나오고 알피엠 신호는 나온다. 그럴 경우에는 현재 일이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타이밍 체인이 끊어진 걸 판단했고, 이게 타이밍 체인이 리콜되는 건 아시죠? 그래서 그 마지막으로 이 정보를 이제 갖고 왔습니다. 어, 이게 아마 비엠더블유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나올 건데, 비엠더블유 리콜, 리콜 확인, 리콜 대상조회 이렇게 보시면 더블유비에이브이피 구일공오 디브이브이 삼육팔칠삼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Chain tensioner timing chain 리콜 두 번이나 있었네요. 이천십오 년도 있고 이천이십 년도, 그죠? 그래서 이 차는 이제 리콜이 적용된 차였다. 그래서, 어, 점검만 해서 서비스 센터에서 리콜 받으러 갔습니다. 이게 파손되고 나면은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엔진을 검토를 통해서 리콜이 안 되는 건 아닌데 고-, 끊어질 경우에는 거기 자기 부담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기 부담 이런 부분에서 포인트로 확인을 하는 게 이제 엔진 오일을 얼마만큼 잘 교환을 했습니까? 라는 게 숙제더라고요. 그래서 어, 물론 저희 샵에 오셔서 엔진 오일 자주 교환하시면 좋지만 근본적으로 엔진 오일 교환은 꾸준한 게 보통 만 킬로미터 이내에 교환을 해주시면서 그 다음에 그런 근거를 남겨둘수록 자기 분담금이 많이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뭐 고장나서 리콜 했으면은 뭐 좋죠 뭐. 근데 사실 저희가 작업하면 좋은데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타이밍 체인 리콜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점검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